어, 추워.
이쪽으로 말씀 잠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후보님, 후보님 말씀 한 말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네. 잠깐 말씀, 네.
저희 계속 예.
한 말씀. 우선 고인 관해서 한 말씀 좀 먼저 부탁드릴게요.
노태우 대통령께서는 북방정책을 시행을 하면서 대북정책의 획기적인 전환을 가져오게 한 그런 분입니다. 그리고 재임 중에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하고 한국 사회의 조직폭력배들을 전부 소탕하게 한 그런 큰 업적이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
과에 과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?
그건 고인에 대해서 결례이기 때문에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.
오늘 유족분들이랑도 좀 얘기 나누셨을 것 같은데 혹시 어떤 얘기 좀 나누셨을까요?
예?
오늘 유족분들이랑도 얘기 나누셨을 것 같은데 어떤 이야기 좀 하셨을까요?
좋은 말씀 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그런 말씀을 아드님이 하셨죠.
아드님께서.
예, 예.
그 장례 이제 국가장으로 치르기로 결정이 됐는데 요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 같이 부탁드릴게요.
바람직한 방향으로 봅니다. 이상입니다. 식사들 하세요.